친구들 안녕! 따자 선생님과 함께하는 시간 돌아왔네요. 오늘은 멋 부리는 시간 가져볼게요. 멋을 부리고 예쁘게 입고 하려면 어떤 게 더 있으면 좋을까요? 화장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 엄마들 화장 많이 하시잖아요. 그리고 또 반지를 끼는 방법도 있고 팔찌를 하는 방법도 있겠죠. 그리고 또 목걸이를 하는 방법도 있고 귀걸이를 하는 방법도 있고 예쁜 가방이나 예쁜 옷을 입는 방법도 있을 거예요. 오늘은 그 중에 하나를 해볼 거예요. 선생님은 어떤 모습이 제일 예쁜지 한번 봐줄래요? 어디 부분이 제일 예뻐요? 그렇죠. 목걸이가 제일 예쁘죠. 그래서 오늘은 목걸이로 예쁘게 우리 스스로 가꿔보는 시간을 가져요. 우리가 정말 예쁘게 만들려면 목걸이가 있어야겠죠? 목걸이를 이렇게 열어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나와요. 다섯 개가 그런데 모두 다 색깔이 없어요. 선생님의 것처럼 이렇게 색깔을 여러 가지를 넣어줘도 되고 한 가지 색으로 칠해도 되고 나만의 목걸이를 만들어서 이제 이렇게 착용해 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목걸이가 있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보석이 가득한 목걸이가 있으면 좋을 것도 같고 또 꽃 그림이 가득가득한 목걸이가 있으면 좋을 것도 같겠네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여러 가지 무지개 색깔, 무지개 뜨는 모습도 그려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선생님도 하나 그려볼게요. 먼저 예쁘게 꽃을 하나 선생님이 좋아하니까 우리 친구들도 좋아하는 거 생각했죠? 선생님 예쁜 꽃을 하나 그리고 색깔도 칠해야겠어요. 이렇게 예쁘게 나고 있는 모습도 그리고 색깔도 아주 많이 많이 칠해줄 예정이에요. 흰색 부분이 안 보이게 여러 가지 색깔을 칠할수록 더 예쁜 목걸이가 되는 것 같아요. 색깔도 열심히 열심히 칠하고 칠할 때 이 부분이 누르면 말랑말랑 말랑해요. 이것도 느낌이 너무 재미있죠? 이렇게 쏙쏙 들어가는 부드러운 느낌의 종이도 있답니다. 색깔을 칠하고 또 칠하고 그리고 주변도 이렇게 색깔을 칠해주면 예쁠 것 같아요. 쓱싹쓱싹 칠해주고 이렇게 좋아하는 그림을 그려도 되지만 이런 것도 있어요. 여러 가지 패턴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예를 들면 줄무늬를 계속 그려본다던가, 어떤 부분은 창문처럼 이렇게 격자무늬로 해본다던가, 이런 모양도 아주 예쁜 디자인이 될 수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무늬를 그려보고 싶나요? 동글동글한 모양, 아니면 달팽이 모양, 아니면 번개 모양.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모양을 한번 여기다가 자유롭게 꾸며보세요. 여러 가지 색깔을 쓰면 더 예쁠 것 같아요, 친구들. 이렇게 해서 5가지를 다 완성해도 되고, 이렇게 선생님처럼 2가지만 해도 되고, 또는 1개만 해도 괜찮아요. 그리고 나머지 있는 것들로는 자기가 좋아하는 놀이에 쓰면 좋겠죠? 자, 목걸이는 끈이 필요해요. 끈에다가 끼워야 할 것 같아요. 끈에 끼울 때에는 구멍이 있어야겠죠? 여기 보니까 구멍이 보이네. 손톱으로 조금씩 조금씩 건드리면 이렇게 구멍이 생겨요. 또 조금씩 조금씩 건드리면 구멍이 생겨요. 자, 여기도 두 개는 해볼게요. 이렇게 구멍이 두 개나 생겼어요. 그리고 선생님이랑 지난번에 단추 반지 만들기, 단추 팔찌 만들기를 했을 때 아랫부분에서 위로 꼭 끼우는 거 연습해 봤을 거예요. 이번에도 아랫부분에서 그림이 있는 부분으로 끼우기. 이렇게 끼우는 거고, 또 아랫부분, 그림이 없는 부분을 먼저 시작으로 그림이 있는 부분으로 올라왔다가 그림이 없는 부분으로 줄이 빠져나가는 거예요. 애벌레처럼요. 이렇게 해서 예쁘게 목걸이가 완성이 되죠. 이렇게 해서 내 목에 걸어보고, 걸어서 길이가 되는 만큼 묶어요. 자, 묶는 것도 안 되는 친구들 어떻게 할까요? 맞아요. 안 되는 친구들은 어른들께 도움을 요청하면 돼요. 이렇게 해서 꼭 나머지 좀 작은 부분은, 남아있는 부분은 가위로 싹둑 잘라내도 되겠어요. 싹둑 잘라서 목걸이가 완성이 되었죠?
그리고 선생님 미리 만들었어요. 이렇게 선생님은 천천히 천천히 시간을 많이 들여서 여러 가지 선생님이 좋아하는 이렇게 자동차, 얼굴, 고래, 꽃 여러 가지 무늬도 만들어 봤어요. 이렇게 해서 선생님도 또 하나 걸어보고 예쁜 목걸이 어때요? 이런 목걸이도 좋고 이런 목걸이도 예쁜 것 같죠? 이렇게 나를 소중히 생각하면서 멋을 부리고 가꿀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원래 안 꾸며도 예쁘지만 우리 친구들 이렇게 만들어서 더 예쁜 하루 보내도록 해요. 예쁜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요. 안녕.